네, 이번에는 47번째 기출문제 해설로요. 파트타임 노동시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문제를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이게 변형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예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2011년 2번에서 2-1 문제로 나왔는데요. 이 시간제 근로라고 해서 파트타임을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문제에 이제 결론이 나와 있어요. 보시면 이러한 이제 기회가 늘어날수록, 이러한 어떤 유연한 노동시장이 있을수록 청년층, 기혼 여성, 뭐 고령자도 마찬가지고요. 경제활동 참가율이 증가한다. 노동 공급이 증가할 수 있다. 비경제활동 인구를 탈출한다. 이거를 무차별 곡선과 예산선을 이용해서 설명해 달라는 거는 한마디로 이제 그 소득 여과 모형을 그려 달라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2-2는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기로 하고 2-1에 특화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이 부분은 제가 예전에 2019년에 삼순환 때 마지막으로 드린 요 자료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보시면 2007년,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2011년, 2013년에서 여러 번 출제가 됐고요. 뭐 앞으로도 뭐 채점의 용이성이나 약간의 응용을 위시해가지고 출제될 가능성은 늘 있습니다. 한 B 플러스 이상은 늘 되는 주제인데, 일단 여기 보시게 되면 정통 모형이라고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그 교과서들에서 설명하는 모형은 그 효용이 어디가 제일 안 좋냐면요. 제일 낮냐면 여기 A1부터 T까지의 길이를 풀타임 노동시장이라고 하게 되면 이 풀타임을 선택하느니 차라리 T점인 비경제활동 인구로 가겠다. 하지만 그때 요 풀타임만 있으면 예산선이 이렇게 꺾입니다. 이렇게 꺾이는데 그 요 파트타임 노동시장이 발달을 하게 되면 비경제활동 인구를 탈출해서 여기 이 지점으로 나와서 가장 효용도 크고 적당한 노동시장에서 노동시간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청년층 같은 경우는 일과 학업의 양립, 기혼 여성은 일과 가정의 양립, 고령자는 일과 건강의 양립 등을 위해서 적당한 노동 시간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게 정통 모형이고, 여기 있는 것처럼 기출 문제는 이렇게 출제가 됐어요. 근데 작년 문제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한계 대체율을 좀 바꿔가지고요. 만약에 해당 계층이 한계 대체율이 매우 낮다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을 더 선호한다라고 하게 되면 요 파트타임 노동시장을 지나갈 때의 효용보다 요 풀타임을 지나갈 때 효용이 더 커요. 그리고 보조적으로 또 하나 그리면은 비경제활동 인구를 가장 싫어하는, 이렇게 한계 대체율을 바꿔가지고 출제도 나중에 할 수 있어요.
그래서 보시면은 시간제 일자리 제공의 경제적 효과는 선호도별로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소득층의 여가 선호도가 매우 작다면, 즉 일을 선호한다면 오히려 이와 같이 효용이 감소할 수 있다. 자, 이 부분은 앞으로도 출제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보통의 이제 중산층은 경제활동 참가를 유도할 수 있다. 이게 정통 모형이고, 선호의 순서는 파트타임이 가장 크고 두 번째가 비경제활동 인구 T점, 세 번째가 풀타임 이렇게 돼요. 자, 그런데 이제 조희영 교수님 책에 이 과다고용 과잉 모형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어떻게 이제 교수님이 좀 바꾸셨냐면, 여기 그림을 잘 보시면 제일 효용이 안 좋은 게 비경제활동 인구가 제일 안 좋고요. 차라리 비경제활동 인구 하느니 이거 풀타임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여전히 파트타임이 가장 좋다 이거거든요. 그럼 어떠한 이제 결론에 도달하냐면, 이 파트타임이 없다. 그래서 예산선이 이렇게 굴절됐다라고 하게 되면 그 선호도에 따라서 비경제활동 인구보다 여기는 파트타임이 있으면 여기로 갈 건데, 그렇지 않으면 이게 선택이 이쪽밖에 없기 때문에 일을 하려면 그 풀타임을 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과다고용, 과잉고용 될 수 있다. 이런 말을 조희영 교수님 책에서 쓰고 있어요. overemployment라는 용어로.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 만약에 이러한 용어가 갑자기 나오게 되면 노동조합의 과다고용 모형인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그게 아니라 조희영 교수님 책에 이러한 그래프가 있고, 결론은 파트타임 일자리가 없을 때 완전히 풀타임으로 할 수밖에 없다. 이거를 과다고용, 과잉고용이라고 하고, 여전히 파트타임 노동시장이 발달하면 그 지점을 선택한다라는 결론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그림과 이거는 뭐 아주 나중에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기출문제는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있는 왼쪽 그래프 요거는 다 아시는 내용일 거고, 그리고 선호도가 만약에 일을 더 선호한다라고 그러면 반대의 경우가 나올 수 있는데, 이 부분은 좀 연습하시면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